아유, 그래요. 음악 좀 크게 해주세요.
잘생겼어요?
아유.
고마워요. 아니, 작년 십이월 달서부터 새 노래 녹음을 시작을 했는데 거의 다 끝났는데 오늘 여러분들이 너무 좋아하시니까 한 곡만 소개할까 하는 생각인데, 왜 지내다 보면 누군가에게 향기 있는 말을 해서 그 사람이 살아낼 용기도 갖게 하고 그러잖아요. 또 어떨 때는 말 속에 가시가 돋쳐가지고 듣는 사람의 가슴에 상처를 주기도 하지요. 그런데 참 말 속에 향기가 있으면 행복해지는 것 같더라고. 하는 사람도 듣는 사람도. 지금 소개할 노래는 말 속에 향기가 있어 라는 노래입니다. 고마워요.